자, 오늘은 접선의 방정식 파트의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, 접선의 방정식의 내용을 이제 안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가 곡선 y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 위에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 있다. 자, 이어서 중요한 거는 점이 위에 있다. 그지? 그랬을 때 이 접선의 y 절편을 물어봤어요. 자, 그럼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. 자, 접선의 방정식은 어, 어쨌든 접선이기 때문에 얘는 직선이야. 이렇게요. 그지? 그럼 직선은 항상 두 가지, 기울기 그리고 점, 이 두 개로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다. 그럼 우리가 접선에서의 기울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곡선을 미분해서 이 위에 있는 점에 x좌표인 마이너스 일을 넣는 것, 이게 바로 기울기가 됩니다. 그럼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, 자, 식을 먼저 미분해 볼게요. 그러면은 사 엑스 더하기 일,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니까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, 마이너스 삼이 기울기가 됩니다. 그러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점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두 개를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y는 기울기 x 빼기 점 더하기 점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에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삼 풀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이 직선의 y절편, y절편은 x가 영일 때의 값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육 요렇게 되겠어요. 끝!